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적들을 압도할 수 있는 힘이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때마쳐 오셨군요, 사령관님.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이 제 기지를 박살내려고 합니다. 금방 포기할 것 같진 않네요. 제 부하들은 지금 꼼짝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놈들을 막는 건 사령관님께 달렸습니다. 저 분쇄자들이 제 요새를 박살내기 전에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저기 균열이 하나 보입니다. 공허 분쇄자가 저기서 금방 튀어나올 겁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현명한 선택이군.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다시 내 전사들과 함께할 준 기지가 위험하다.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 영광으로 내가 유물 조각을 보살피기로 했다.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제한된 인원만 희생해라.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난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우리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이 인근에서 유물 수색에 집중하겠다. 내 숙명을 다하리라. 조각 확보했다. 충전을 마치. 아, 도움이 될 것 같구나.
나는 죽지 않는다.
완전.
나는 열망하고
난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나는 원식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우리 힘을 보여줘라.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이 지역에서 평화를 찾아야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다하리라.
우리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숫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야만 하는 일, 저그를 내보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숫자, 아주 좋아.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됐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충돌한 모양이군요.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새롭게 시작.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망설여서는 안 된다. 명예가 이끄는 날 찾.
부름에 응하리라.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내 소명을 짐봤구나. 라자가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방법을 찾으리라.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임무를 마치러
잘하셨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날 찾아.
저거 보이십니까? 대천사입니다. 들이 사용하기 전에 파괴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대천사가 작전상 후퇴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자가 수리를 하려는 것 같은데 놈을 더 빨리 공격할수록 더 빨리 수리를 저지할 수 있을 겁니다. 하! 역시 기계가 아무리 좋아봐야 결국 조종사 실력이지 말입니다.
임무를 마치.
우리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넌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동맹 기지는 강화돼
훌륭하시 말입니다. 덩치리에 이제 공허 분쇄자가 세 마리밖에 안 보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인류의 힘을 사용한 이런 승리는.
동맹이 공격받고